이에요.
어메.
어, 다시 다시 내일부터 와요?
내일부터 출근이라는데?
아, 그래요? 근데 걔네 출, 출근해도 anti-cheat 안 만들잖아요.
드디어.
그거 맞아.
그건 그럼.
그건 맞아.
아니, 잠시만. 얼굴 잠시 얼굴 얼굴 잠시 내밀었는데 총알 세 발 박히고 더 이상 안 박히는 거 보니까 미친 씨.
뭐 새삼 뭐 새삼 달라지겠다고. 아,
<laughs> 머리에 세 발 박히고 딴, 딴 애 죽였나봐. <laughs> 진짜 미치겠다 이 게임.
뭔 갓게임.
아니 삼
아니, 해커 있어서 억울, 억울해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음.
아니 삼백 렙 걔 고인물 날틀보다 삼십팔 렙 십 핵쟁이가 잘 쏘네. 아니 저거 오만 점 가능하냐고.
아니, 지금 상태에서 머리 따이면은 그냥 다 핵 같은데? <laughs> 아니,
저분 죽으려고 그러는데.
킬 로그 보세요, 킬 로그.
킬로그요?
아, 여기 나가고 싶은데.
나가요.
님 상자 달. 아, 이거
아, 근데 여기 여기밖에 서버가 없어.
이렇게 된 거 저 핵쟁이한테 가가지고 겁나 부비부비 하면서 방해해볼래요? 어떻게든?
저희가 서버 파는 게 빠를걸?
제, 즐김 메타.
아, 근데 저희가 서버 하면 핑이 예.
제 서프한데 핑 백이 돼요. 아까 봤어요 제가.
저도 그래요? 저도 그러는데.
저희 너무 안일했습니다.
우리 빨리 핵쟁이 찾아. 핵쟁이.
예.
핵쟁이한테 가가지고.
A few moments later.
셔먼 간드아.
들어오셨어요, 운이님?
네.
오케이.
알파를 굉장히 빠르게 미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뭐하는데 임마 이거.
뭔데 뭔데?
와, 노사이타 트롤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저 바주카 아.
어어어!
일단 쓰레기 같은 인간들!
아, 감사.
님도 카고팔 쓰네요.
네, 카고팔. 좋아요, 저기.
과연.
아! 샌드위치.
호환 수류탄.
<laughs> 호환의 수류탄. 아, 안에 들어가면 총알 지옥이다.
아. 이거 연막, 안쪽에 연막 하나 깔아요.
깔았어요.
뭐, 저 위로 올라가시고.
아, 까비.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이게 뭐서? 미친 건가?
후비님 살짝 이쪽으로 나와봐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힐팩 던져줄게요.
으아! 짜!
프로엠트님.
안녕하세요.
<laughs> 피가 없어. 오케이. 다시 나갑시다.
이제 나가도 될까요?
예, 먹은 것 같아요.
오.
가자. 뭐하니?
뭐야? 죽은 줄 알았는데 바로 피 아직도 있었네?
아이, 카고팔.
아! 어, 어, 뭐야 쟤? 어? 어. <laughs> 아니겠죠?
뽀록이면 쟤는 뽀록이죠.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
제, 뭔가 부모님도 핵 같은 느낌.
숫- 숫자 아이디요?
네, 타임, 타이머 좀.
네, 어,
지금은 좀,
우와.
누가 핵 같다고요?
저랑 차 타고 돌아가시죠. 근데 지금 팀이어서.
그냥 조금 더 보면 그렇게 헤드 연속으로 따는 경우도
안 돼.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있긴 있어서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오, 안 잡아줘야겠다.
됐다.
어?
됐다.
지기 시작하면은
못 맞추는데요?
와, 쟤 못 잡았다.
타이밍 어, 여기는 근데 십삼 미터
아,
<coughs>
가죠. 어, 아, 안 돼.
안 눌렸네. 어휴, 비행기.
이쯤에 내리죠.
아, 이거 살릴 수 있겠어?
탱크 나쁜다.
살지네.
아, 땡크. 씨. 감사합니다.
탱크 여기 있어요?
네.
하필, 하필이면 슬리거 바스트 들고.
연막을 피워서 숨겨야겠다.
오, 어디 있어? 아니, 이상한 데 찍힌데?
아, 여기 있다. 아, 계단.
탱크 개피인데.
바로 위에 있어요.
탱크 저 뒤에도 있어요.
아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뭐야, 저거 타임 왜 저래? 어? 버그인가? 백스텝 밟는데요, 얘가? 어, 코렌트님 저한테, 저한테, 저한테. 저한테 가세요.
아, 부활했어요.
네.
일단, 일단 죽을 수 빼요, 지금.
킹잡이라서 바로 B로 왔음.
뭐야?
오, 아파.
일, 아, 저거 아이콘 겹쳐가지고 우리 팀인 줄 알았네. B로 온다, 애들.
감사합니다.
코렌트님 거기 앞에 한 군데 정도 있어요.
아, 씨.
왜 안 올라가죠?
바로 A로 빠르게.
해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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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안. 해안에 하나. 탱크, 탱크.
아이고, 아파라.
브라보 지킬까요?
브라보 점상하죠.
먹고 있는데?
지금 알파에서 브라보로 많이 넘어오고 있거든요?
네, 아, 브라보로 갔을 거예요. A 아무도 없네.
여기서 알파 먹어버리고.
A clear.
오케이, 나이스. 이제 후퇴하는 애들도 엄청 많을 거예요. 열 명밖에 안 되네?
어. <laughs>
한 열다섯 명 정도 예상했는데.
어우, 뒤집어졌네.
어, 나.
왜 안 죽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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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있죠? <laughs>
대결 기다리시겠는데?
벙커 연막 깠어요.
수류탄 올라온다.
어, 하, 어?
어, 왜 죽으셨나요?
이거 좀 이상한데요. 어,
감사합니다.
야, 슈트름개비야. 각자 다른 애긴 해도 싫은구나. 코렉트 망치 들고 따라가시는 게 너무 귀여운데. 이 지역 포격 한번 거중요 진짜.
아유.
콜트 썼어요?
아, 여기도 있구나.
네.
누, 누구 쓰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썼네.
아, 이 홀리가 이걸 써야 되는데.
저기 옐로우 핑에 두 명.
어? 뭐야?
아,
아,
아, 아,
나의 점수가 되어라.
아,
메딕이 또 살렸어.
저는 시체가 날아가갖고 살리지도 못해요. 터지는 동시에 나가갖고.
이렇게 모아가지고 한 번에 떨어야겠네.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어떻게 맞지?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어, 아파, 아파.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봐봐.
now.
그렇겠는데?
아, 여기 사람 있구나.
아유.
이걸?
살린다, 살린다.
와. 돌리나? 돌리나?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Can't make a stop, can't turn back now.
잠깐만.
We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No.